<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열왕기상 1장 28절로 37절입니다. 전 본문을 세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 그의 측근들과 함께 자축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두 번째, 그때 나단 선지자가 신속하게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가 무능한 다윗 왕을 일깨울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나눕니다. 세 번째, 밧세바와 나단은 다윗 왕을 찾아가 그의 옛적 맹세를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오늘 본문은 전환점이 있습니다. 열왕기 상이 시작되고 다윗은 줄곧 늙은 왕, 무능한 왕, 침묵하는 왕으로 표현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다릅니다. 비록 그의 몸은 노쇠했을지라도 그의 판단은 분별력이 있고 결단력이 있고 추진력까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 뒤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즉 그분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다양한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때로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통해 일을 하시고 때로는 자연을 통제하시며 일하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질서를 통해 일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직접 드러나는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과 결단이 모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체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일에 동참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은혜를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 속에 한 사람 한 사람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시며 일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그것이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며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의 왕위를 확정짓는 다윗 왕입니다. 두 번째는 솔로몬 왕의 즉위식에 대한 다윗의 구체적인 지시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솔로몬의 왕위를 확정짓는 다윗 왕입니다. 28절서부터 31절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등장한 다윗의 모습은 더 이상 노쇠하고 침묵하는 왕이 아닙니다. 활력을 찾아 결단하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29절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30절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31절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28절의 다윗 왕은 주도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명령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직전까지 그는 늙어서 제대로 본인의 몸도 못 가는 왕의 모습으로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다윗 왕은 드디어 침묵을 깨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단 선지자의 지략을 통해, 밧세바의 결단을 통해, 그리고 다윗의 반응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 왕은 밧세바를 불러 그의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29절에 다윗은 그의 삶 속에 그를 매 순간마다 구해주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맹세를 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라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구주로 여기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의 맹세는 30절에 아내 밧세바에게 예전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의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될 것을 맹세하였는데 오늘 그것을 실행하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 왕의 결단력입니다. 그러자 31절 밧세바는 감사의 표시로 땅에 엎드려 절하며 다윗 왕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솔로몬의 왕위를 확정짓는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침묵을 깨고 명령하기 시작했습니다. 늙어 기력이 없는 다윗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기억나자 그는 살아나 활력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명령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솔로몬 왕의 즉위식에 대한 다윗의 구체적인 명령입니다. 다윗은 매우 구체적으로 총 세 가지를 지시합니다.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32절부터 37절입니다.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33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34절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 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35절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36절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37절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32절에 다윗 왕은 세 명의 지휘관들을 불러 세웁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 사독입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 나단, 세 번째 인물은 군사령관 브나야를 부릅니다. 그리고 다윗은 첫 번째 구체적인 명령으로는 33절에 솔로몬의 왕위 즉위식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지정해 줍니다. 그곳은 기혼이라는 지역입니다. 기혼은 예루살렘 성의 물의 근원지가 됩니다. 기혼샘은 예루살렘 성에서 가까운 동쪽에 위치한 곳으로서 솔로몬 즉위식을 하기에는 매우 적합한 장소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 물이 나오는 샘은 매우 귀한 장소입니다. 그 장소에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즉위식을 통해 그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됨을 선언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이동하는 동안에 노새를 타게 합니다. 노새는 초기 왕권 시대에는 말보다 더 귀한 동물로 여겨서 왕들의 이동 수단으로 사용되어졌던 가축입니다. 그의 첫 번째 구체적인 명령은 즉위식 장소를 지정해 줍니다. 그곳은 물의 근원지인 기혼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윗 왕의 구체적인 명령은 34절에 기혼에 도착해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고 뿔 나팔을 불도록 하게 한 것입니다. 기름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의 상징이 됩니다. 다윗 또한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하나님이 선택한 자가 됨을 기름 부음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뿔 나팔을 불게 하며 그것을 지켜보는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증인이 되도록 하게 지시합니다. 다윗의 두 번째 구체적인 명령은 기름을 붓고 뿔 나팔을 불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다윗 왕의 구체적인 명령은 35절에 모든 즉위식이 끝나자 솔로몬이 성으로 올라와 다윗의 왕의 의자에 앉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음을 선포하게 합니다. 다윗의 세 가지 구체적인 명령은 매우 놀랍습니다. 그는 더 이상 노쇠한 왕이 아닙니다. 그의 분별력은 살아있고 결단력이 있으며 추진력을 가진 왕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다윗 왕은 세 명의 지휘관들을 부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군대 장관 브나야였습니다. 그로 하여금 솔로몬을 경호하게 하여 안전하게 기혼샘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와 제사장 사독과 함께 그곳에서 기름을 붓고 뿔 나팔을 불며 그 즉위식을 거행하게 했습니다. 다윗 왕은 이 모든 것 하나하나를 치밀하게 그리고 민첩하게 명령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솔로몬 왕의 즉위식에 대한 다윗의 구체적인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모습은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나단 선지자의 지략 속에 밧세바의 즉각적인 행동으로 다윗 왕의 결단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의 침묵을 깨고 이제는 노쇠한 왕이 아닌 분별력이 있는 왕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론 그분의 임재를 초월적인 능력을 통해 드러내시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처럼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의 결단을 통해 질서를 통해 드러내시기도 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군사령관 브나야는 다윗의 고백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타깝게도 믿음의 공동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분의 은혜가 드러나기까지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축구팀의 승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최소 미디어를 통해 그 경기를 관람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기쁨을 더욱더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브나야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함께 동참한 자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자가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나요? 그러면 교회 식구분들과 함께 또는 가족들과 함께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결단과 교회 공동체 식구들의 결단들이 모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서 나의 결단을 감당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믿음이 굳건하게 하셔서 유혹 많은 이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이 세상의 금보다 돈보다 귀한 것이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믿음을 팔아 돈과 인맥을 얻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팔아 인기를 갈망하지 말게 하소서. 마지막 날에 지푸라기와 같이 사라질 것에 대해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소서. 내가 가진 믿음은 이 세상에서 억만금을 주어도 살 수 없는 생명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의 믿음이 결단과 순종으로 이어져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길 원합니다. 마지막 날을 기억하며 신앙의 지조를 지키는 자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